안녕하세요. 오 분의 행복을 드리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경기순환 중 경기후퇴국면으로 경제활동이 활기를 잃어 그 규모가 전반적으로 축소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리세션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중서문화성의 재신과 중추원의 고관으로 구성된 고려시대 때 국가의 군사상 비밀 및 국방상 중요한 일을 의정하던 회의 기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도병마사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천칠백칠십 년에서 천칠백팔십 년에 걸쳐 독일에서 일어난 개성 존중의 문예운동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슈투름 운트 드랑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쥐어짜인 중산층이라는 뜻으로 물가 상승과 임금 동결, 공공지출, 삭감 등으로 타격을 입은 저소득층과 중산층을 비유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squeezed middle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우주가 어떤 한 점에서 탄생한 후 대폭발이 일어나 팽창하여 오늘의 우주에 이르렀다는 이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빅뱅 이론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조선 중기의 문신 유성룡이 임진왜란 동안에 경험한 사실을 기록한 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징비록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북한에서 김일성이 천구백삼십 년에 창시하였다고 주장하는 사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주체사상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수출을 전제로 생산에 필요한 원료의 수입을 허가하는 무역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링크 시스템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집을 보유하고 있지만 무리한 대출로 인한 이자 부담 때문에 빈곤하게 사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우스 푸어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한국화의 채색화 분야에서 독자적 화풍을 이룬 화가로 꽃과 여인의 화가라고 불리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천경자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아기, 미인, 동물이 광고에 등장하면 주목률이 높아지는 현상으로 광고의 일러스트레이션을 선정할 때의 일반적인 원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쓰리피 법칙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이집트와 서아시아 지방에서 기원전 삼천이백 년경부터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이 통일할 때까지 약 삼천 년간 번성했던 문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오리엔트 문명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기온이 고도에 따라 낮아지지 않고 높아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기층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역전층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가야금 연주자 작곡가로 창작 가야금 음악의 창시자이자 독보적 존재로 이름을 높였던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황병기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수입금융의 하나로 수입대금의 지급을 일정 기간 유예하는 것으로 수입대금의 연보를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입유전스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은 지식 문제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